유? 왔다! 맞니? 맞았어?
응?
맞았어?
응?
맞았어?
응?
맞았어?
뭐란 말이야?
왔다! 이거. 맞았어? 맞았어?
응?
맞았어?
너가 한 말이 맞았냐고?
아니, 맞도. 맞도가 맞았냐고.
몰라.
몰라, 몰라. 몰라?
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몰라라고 막 말할게.
그래. 그래라.
어! 양이 파괴될 뻔했다.
끼우?
<laughs> 무슨 물소리가 나. 여전히 애깨소리지. 약간 야광색으로 변한 것 같지 않아? 약간 야광색으로 변한 것 같지 않아?
그러게. 약간 어느 게 내 거야?
몰라.
그냥 이런다.
어떡해. 누구 건지도 모르는 유입니다.